여러분은 혹시 돈을 부르는 물건이 정말 있다고 믿으시나요? 댓글에 귀한 재물운 딱 한마디만 남겨보세요. 좋은 기운이 몰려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복을 부르는 작은 실천. 오늘은 사주적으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물건들 알려드립니다. 사주에서는 재물이 특정한 오행의 기운으로 나타납니다. 내 사주의 재성을 돕는 오행이 강해지면 돈이 들어올 길이 열리죠. 예를 들어 금이 부족한 사주라면 황금색 액세서리 또는 메탈 재질의 소품을 가까이 두세요. 수가 부족한 분들은 검은색 지갑, 유리 소재, 혹은 집안에 작은 분수나 어항을 두는 것도 좋아요. 물은 돈의 흐름이자 순환입니다. 다음은 지갑입니다. 지갑은 돈의 집이에요. 토가 필요한 사주는 노란색이나 갈색 가죽 지갑, 화가 필요한 사람은 빨강이나 자주색 계열 지갑이 좋습니다. 단, 지갑 안은 항상 깨끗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로부터 옥은 기운을 맑게 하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부적 같은 존재였죠. 작은 옥팔찌나 펜던트를 하나 지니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